자, 사백오십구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, 자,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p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먼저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마이너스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자, 두 근의 곱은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상수항 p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 두 근을, 자, 요것과 요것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중근을 갖도록 하는, 자, 저희가 두 근이 P와 Q일 때 이 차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x제곱 마이너스 p 플러스 qx 플러스 피큐는 영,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자, 그러면 자, 요 식은 요게 두, 요게 두 근이니까, 자, 이 차 계수 모릅니다. 그죠? a라고 줄게요. a라고 두고 x제곱, 자, 마이너스, 자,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x, 자, 두 근의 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알파 베타, 자, 영. 뭐 양변에 a를 나눠버리면 없어집니다. 그죠? 자, 요식, 요식이 중근을 갖는다 그랬는데 일단 값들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p 플러스 일이고 알파 베타가 p입니다. 그죠? 없어지죠. 식이 x제곱 마이너스 x가 남고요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p 플러스 일이랑 저희가 p죠. 그러면 식이, 자, 플러스 마이너스 p 플러스 일 곱하기 p입니다. 자, 얘가 중근을 갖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죠. 자, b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, 요거 전체가 c입니다. 마이너스 p 플러스 일 곱하기 p. 자, 이게 영이 돼야 되죠. 제곱해서 일이고요. 자, 둘을 곱한 거, 자, p까지 곱해서 분배 법칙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자, 마이너스 사에다 p도, p 곱하면 사 피, 다시 p를 곱하면 사 피 제곱, 마이너스 사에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, 거기다 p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 피가 되죠.
자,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x자 공식 쓰시면 이피, 이피, 일, 일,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네요. 따라서 이피 마이너스 일은 일의 제곱은 영. 자, p 값이 이분의 일이 되죠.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